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태안군 근흥면에 있는 바다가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바다가 바로 근처에 있으며 안흥항 20분, 골든베이 골프장 5분, 연포해수욕장 10분 거리에 위치한 정산포항에 위치한 토지로서 전원주택, 농막쉼터, 펜션, 별장 등 다용도로 이용 가능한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토지의 구성은 총 4필지로서 주로 정과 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1574년 6월 제곱미터로 476.3평입니다. 바다가 아주 가까워 목적에 맞으시는 분들께 좋습니다. 전원주택, 펜션, 풀빌라 등 다용도, 세컨용도 다 가능합니다. 풍경 또한 아름다워 바닷가 가까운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 오셔서 보셔요. 영상을 보시며 궁금하신 사항은 010-7553-6586으로 상담 주셔요. 늘 응원해 주심을 감사드려요. 토지의 평당가는 90만원입니다.